문득 그 생각이 들어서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 아이폰이 들어온 게 이천구 년이었어요. 얼마 정도 지났죠? 한 십육 년? 십육 년 정도? 제가 왜 우리나라에 아이폰이 언제 들어왔는지를 검색했냐면, 돌이켜보면 아이폰이 들어온 이후에 문학이 멸종한 것 같다. 그러니까 그 이천구 년 전에는 이 파트리크 쥐스킨트나 베르나르 베르베르나 뭐 밀란 쿤데라나 하는 엄청난, 네, 베스트셀러 작가들의 책이 정말 많이 팔렸었죠. 이 책도 거의 뭐 오십만 부 이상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소설이 열풍이 네, 가능했던 그런 시기였죠. 그런데 이천구 년에 아이폰이 들어온 이후로 그런 물결은 이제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됐죠. 그러니까 결국은 아이폰이 들어오기 전까지 이천구 년까지가 굳이 비유를 하자면 제 생각에는 문학의 벨 에포크가 아닌가, 아름다운 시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이폰 때문에 문학이 망했어요, 뭐 그렇게 투덜거릴 생각은 없고, 다만 이천구 년 이전, 그러니까 문학이 마지막으로 막 화려하게 빛났던 그런 시기의 작품들을 다시 한번 재발굴해서 읽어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구나. 피터캣 북클럽 백여덟 번째 작품입니다. 오늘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발표된 독일 작가 파트리크 쥐스킨트의 대표작인 향수입니다. 작가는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독일에서 태어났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학에서 역사를 전공했습니다. 뮌헨 대학을 나왔는데, 이 쥐스킨트의 가장 큰 특징은 몰입감이 강하다는 것도 있지만 뭔가 그 안에 철학적이고 냉소적인 시선이 담겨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에 대한, 그리고 인간의 어떤 본성과 인간의 욕망에 대한 어떤 냉소적인 시선이 느껴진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또 해박한 역사적 지식이 결합된 형태의 책들을 발표하셨던 작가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책 소개를 하기 전에 오늘 소개할 책의 주제가 향수니까 향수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알아보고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자료를 조금 준비해 봤습니다. 향수의 역사를 찾아보니까 뭐 구체적으로 역사적 기록이 담긴 거는 오천 년 전 정도부터라고 해요. 고대 이집트에서 종교의식이나 아니면 장례의식을 치를 때 향수를 썼다고 합니다.
당시 이집트에서 사용했던 향수는 이런 형태였대요. 그들도 이제 기름이, 기름이 향을 흡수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향기를 입힌 기름을 가지고 뭐 시신에다가 바른다든지 향유라고 하죠. 뭐 그런 형태로 향수가 시작되었고, 그러다가 급격하게 향수 기술이 발전하게 된 건 중세시대라고 합니다. 유럽은 아니고 기술의 혁신이 일어난 지역은 아랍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알코올이 페르시아어인 거 알고 계시죠? 알코올이나 뭐 alchemist 이런, 그러니까 연금술사 이런 단어들이 페르시아어에서 비롯됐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그 중세시대에 아랍 지역에서 알코올 증류 기술을 이용해서 향을 보다 더 안정적이고 오랫동안 보존하는 방법을 발전시켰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아랍인들이 이 발견한 방법이 십자군 전쟁 당시 네, 이 제조법이 유럽으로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도착했던 곳은 이탈리아고, 그리고 이어서 프랑스의, 이 책에도 나오지만 프랑스의 그라스 지방이라는 곳이 유럽 향수의 네, 중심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향수에 대해서 먼저 알고 시작할 두 가지 상식 같은 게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꽃잎이나 이런 거에서 그 향기를 추출하는 방법, 그 에센스를 추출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증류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가장 널리 쓰이는 건데, 그러니까 물하고 뭐 꽃잎하고 이런 걸 섞어가지고 증류기에 넣고 끓이면 그 수증기가 네, 관을 타고 다른 곳에 모이겠죠. 그렇게 분리된 증류액은 다시 시간이 지나면서 기름층과 물로 분리된다고 합니다. 물은 아래쪽에, 네, 기름은 위쪽에 뜨겠죠. 그럼 위쪽에 떠 있는 기름을 걷어내서 그걸 굳히면, 네, 그것을 이제 포마드라고 한다고 합니다. 우리 옛날에 아버지들이 쓰던 포마드가 그 뜻이었다고 하는데, 그 포마드로 된 그 향을 품은 기름을 가지고 에센스를 추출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 책에서 더 중요한 방법인데, 뭐 냉침법이라고 이 책에서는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떤 방식이냐면 가열하지 않고 식물 성분을 오일이나 알코올에 장시간 담가 두어서 천천히 향기를 흡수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추출을 하면 순도가 훨씬 더 뛰어나고, 그리고 원래 향기와 가장 흡사한 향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기름을 녹여가지고 녹인 기름에 꽃잎을 넣고, 이 책에 보면 꽃잎을 뭐 그냥 몇 장 넣는 게 아니라 뭐 수십 바구니를 넣죠. 약간 데워진 기름에 잘 섞어주면 그 꽃잎에 들어있던 향이 기름에 흡수되고 꽃잎 찌꺼기만 남게 되는데, 그럼 그 찌꺼기를 걷어내고 다시 새로운 꽃잎을 넣어서 그 작업을 기름이 더 이상 향기를 네, 흡수할 수 없을 때까지 그렇게 섞어주다가, 그러면 이제 그 기름의 향기가 완벽하게 이제 옮겨졌겠죠. 그리고 이것을 다시 알코올하고 섞으면 이 기름에 배어든 향기가 알코올로 다시 옮-, 옮아간답니다. 그럼 이제 향을 품은 알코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시 증류기에서 이 알코올을 증류기에서 살살 끓여주면 알코올이 이제 날아가겠죠. 휘발되죠. 휘발돼서 맨 마지막에 결국은 아주 극소량의 어떤 액체가 남게 되는데, 이것을 바로 에센스라고 한다고 합니다. 거의 수십만 배 농축에 이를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의 꽃잎을 넣어야 아주 극소량의 에센스를 얻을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이렇게 작은 양의 에센스지만 뭐 일 리터 정도 되는 알코올에 그 에센스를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주변이 향기로 가득 찰 정도로 그렇게 순도 높은 에센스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책에서도 이렇게 에센스를 추출하는 방식이 중요했기 때문에 먼저 그거부터 말씀드렸고, 그러면 향수라는 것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하나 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인간은 향수를 왜 뿌리죠? 언뜻 생각해보면 기본적으로는 나쁜 냄새를 가린다 하는 목적이 있겠죠. 그러니까 땀 냄새라든지 화장실 냄새 같은 것들을 가리기 위해서도 어떤 방향제 같은 것들을 쓰죠. 결국은 뭐 자신을 더 드러내려는 목적도 있, 있겠지만 결국은 근본적으로는 향수의 용도는 악취를 가리는 게 목적이겠죠. 결국은 나쁜 냄새를 좋은 냄새로 덮어서 위장한다 하는 목적이 있을 텐데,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의 배경이 십팔 세기 프랑스인 것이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 우리가 안 살아봤으니까 잘 모르지만 제가 한 가지 얘기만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인상을 빡 쓰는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십팔 세기면 천칠백 년대죠. 어, 루이 십사 세, 루이 십오 세, 루이 십육 세가 지배했던 시기고, 그 중에서도 루이 십사 세는 베르사유 궁전도 건립을 했었죠. 그런데 이 십팔 세기 프랑스를 생각하면, 자, 프랑스 파리에 상하수도 시설이 도입된 것은 언제겠습니까? 프랑스 파리에 상하수도 시설이 도입된 시기는 십구 세기 중반입니다. 천팔백 년대 중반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십팔 세기 프랑스 파리에는 상수도 시설도 없었고 하수도 시설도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하수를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네, 길거리에 버렸습니다. 이 하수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갔을까요? 뭐 청소하고 남은 물, 설거지하고 남은 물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음식물 쓰레기, 그리고 인간의 똥과 오줌도 전부 다 그냥 길바닥에 버렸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당시 프랑스 파리의 골목은 항상 진창이었다고 해요. 근데 그냥 진창이 아니라 악취가 나는 진창이었겠죠. 그래서 뭐 그것 때문에 결국 하이힐도 당시에 발명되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악취가 나는 도시였다라는 거죠, 당시 파리는. 게다가 이 시기에는 귀족이나 돈이 많은 부자들도 목욕하는 습관이 없었다고 합니다. 거의 목욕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래서 더 향수를 많이 뿌린 거죠. 심지어는 루이 십사 세가 건립했던 베르사유 궁전, 네, 그 화려한 궁전 가보신 분 계시죠? 막 완전히 금칠이 돼 있잖아요, 내부가. 거기에도 어디에도 화장실은 없었다고 합니다. 귀족들은 아마 여인들은 그랬을 텐데 뭐 그 휴대용 요강 같은 걸 네, 갖고 다녔고 남자들은 아무 데서나 쌌는데, 그런데 그 요강도 창밖으로 그냥 비웠다고 해요. <laughs> 아예 그 하수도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던 거죠, 당시 프랑스는. 이런 시대적 배경을 상상하셔야 됩니다. 똥오줌을 그냥 길거리에 버리던 그런 시절, 골목은 진창이었고 온갖 악취가 진동을 했겠죠. 이 책이 그래서 루이 십오 세와 루이 십육 세 재위 당시를 배경으로 하는 것도 네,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위생적으로도 더러웠던 데다가 게다가 이 시기는 귀족들의 사치와 향락이 끝에 달했던 그런 시기였죠. 그러다 보니까 위생과는 상관없이 서민들의 삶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족과 귀족들이 그냥 사치와 향락에 탐닉하면서 나라의 온갖 재화들을 다 써버리니까 서민들의 삶이 어땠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악취라는 거는 실제로 우리 코에 맡아지는 그런, 그런 악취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당연히 그들의 어떤 그 퇴폐적이고 타락한 삶에서 풍겨나오는 그런 비유적인 의미에서의 악취도 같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풍겨오는 냄새만큼이나 이 썩어빠진 정신에서 풍겨나오는 더 심각한 악취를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고, 여기서 향수는 몸냄새뿐만 아니라 그렇게 썩어빠진 정신에서 풍겨나오는 그런 악취도 가리는 목적으로 작가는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이 책을 읽기가 훨씬 좋겠죠. 그래서 제 뇌피셜인데 아마도 작가는 현대사회를 십팔 세기 프랑스에 비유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현대인들은 그보다 훨씬 더 위생관념이 투철하긴 하지만 정신에서 악취가 나는 거는 십팔 세기 프랑스인들이나 마찬가지가 아닐까라고 작가가 생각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현대인들은 그 정신의 악취를 가리기 위해서 온갖 화려한 것들로 감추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이야기를 작가가 하고 싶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결국 그렇다면 이 소설의 주인공은 그 얘기를 하게 되겠죠. 썩어빠진 정신에서 풍겨나오는 악취를 가리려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 정도만 얘기해도 결론이 나왔죠. 그러니까 아마도 작가는 무슨 수를 쓰더라도 인간은 자신에게서 풍기는 악취를 가리거나 위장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하게 될 거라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고 화려하게 치장을 해도 우리 본래의 모습은 결코 가려지지 않는다 하는 이야기를 아마 하지 않을까 하는 거죠. 자, 이런 주제를 바탕으로 작가가 그것에 대해서 어떤 상상력을 덧붙여서 한 편의 멋진 소설을 창조해냈는지 이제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천칠백삼십팔 년도에 태어난 장 바티스트 그르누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주인공의 엄마는 생선을 파는 생선 장수였습니다. 그런데 이 엄마는 생선을 팔다가 앉은 자세에서 바로 출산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방금 전까지 생선을 다듬던 칼로 탯줄을 끊어요. 그리고 이제 신생아는 그 생선 더미에 버리는 거죠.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 그르누이는 유난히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막 그 생선 더미 속에서도 막 울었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찾아와서 무슨 일인가 하고 보니까 어떤 신생아가 생선 더미 속에 이제 들어있었던 거죠. 근데 결국 이제 경찰들에 의해서 엄마는 붙잡혀가고 결국 이제 영아 유기죄로 엄마는 이제 단두대에서 목이 날아가게 되고, 이 생명력이 끈질겼던 이 신생아는 결국 어느 수도원에 보내지는데, 그래서 이제 이 수도원에서 계약된 어떤 보모들에게 맡겨서 키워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아이의 특징이라면 생명력이 끈질긴 뿐만이 아니라 이 아이에게서는 도무지 냄새라고는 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우리 흔히 말하는 아기 냄새 있죠. 그런 걸 포함해서 그 어떤 냄새도 이 아기에게는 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도원에서 보모들한테 아기를 맡기면 보, 보모들이 이 아기는 못 키우겠다고 데려오는 거예요. 다시 무섭다고. 그러니까 냄새가 나지 않는 거는 악마의 아기가 아니냐. 그래서 무섭다고 보모들이 다 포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사고 때문에 후각을 잃은 한 보모가 이 아이를 맡아서 키우게 되는 그런 얘기입니다. 게다가 그 아이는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다라는 것 말고도 또 다른 특별한 능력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것은 그 아이의 후각이 극도로 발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냄새가 나지 않는 아이가 후각이 발달했다라는 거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새하얀 백지가 온갖 색깔을 받아들이듯이 그 아이도 자신은 냄새가 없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냄새들을 다 잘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게다가 이 아이는 단지 냄새를 잘 맡는 것 정도가 아니라 세상의 모든 냄새들을 다 구별해내는 능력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 뭐 방, 방이 있고 그 방에 문이 닫혀 있어도 그 아이는 냄새를 가지고 그 방 안에 뭐 사람이 몇 명이 있는지, 뭐 몇 살짜리, 뭐 성별은 어떻게 되고, 그리고 그 안에 물건들은 어떤 게 있는지, 뭐 포도주가 몇 병이 있고, 이런 것까지 다 맞춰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냄새로. 게다가 그 아이는 상상 속에서 자기가 그렇게 구분해서 기억하고 있는 그 냄새들을 상상 속에서 조합해서 상상 속에서 새로운 냄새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후각을 잃고 냄새를 전혀 맡지 못하던 보모에게서 키워졌던 그 아이는 여덟 살 때 가죽을 가공하는 무두장이에게 보내지게 되는데요. 이것 또한 그냥 죽으라는 얘기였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 무두장이라는 게 짐승의 가죽에서 털과 기름을 뽑고 가죽을 부드럽게 만드는 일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 유럽에서 무두장이의 일이 가장 거칠고 가장 힘들고 가장 냄새나는 일이었기 때문에 아이들을 보내면 그 아이들이 얼마 버티지 못하고 다 죽어버렸던 거죠. 그런데 역시나 이렇게 생명력이 강했던 이 아이는 결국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이 고된 환경을 악착같이 견뎌냅니다. 그러다가 이제 주인공은 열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주인공 열다섯 살 때 최초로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거리에 나갔다가 어디선가 풍겨오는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향기를 맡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그 향기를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그 끝에 어떤 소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소녀를 뒤에서 다가가서 목 졸라 죽이고, 그리고 그녀의 냄새를 전부 들이마시는, 네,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일을 통해서 주인공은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살면서 가장 큰 행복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앞으로 가야 될 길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것은 향기의 창조자가 되는 것이었고, 바꿔 말하면 역사상 가장 위대한 향수 제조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은 좋은 향기를 맡을 때 가장 행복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만드는 창조자가 되어야겠구나 라는 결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주인공은 다 망해가던 어떤 향수 제조인의 도제가 되는데 성공하는데요. 여기서 주인공은 증류법을 통해서 온갖 아름다운 향수를 만들어냈지만, 그런데 이 증류법만으로는 자신이 목 졸라 죽인 소녀 같은 다른 인간의 향기를 추출할 수 없다는 사실에 좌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좌절을 하게 되고 어떤 다른 방법이 있는지를 찾게 되는데, 그때 이제 그의 스승이 향수의 본고장인 그라스라는 지방에 가면 향기를 추출하는 다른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알려줍니다. 그 말을 듣고 주인공은 언젠가 파리를 떠나고자 하는 욕망이 생기게 되는 거죠. 마침내 도제 기간이 끝나고 주인공은 혼자서 길을 떠나게 되는데, 그런데 그의 여정은 먼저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자신을 괴롭혀왔던 인간의 악취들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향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악취가 희미해져가는 방향으로 걸어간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천 미터 높이의 화산, 그 꼭대기 근처까지 가게 됐는데, 그러니까 이천 미터 높이의 산 꼭대기에서는 그 어떤 인간의 냄새도 느껴지지 않는 가장 순수한 그런 향기를 맡게 되었던 거죠. 결국 이 주인공은 이곳에서 칠 년을 지내게 됩니다. 자, 이곳에서 그는 평소에는 아무거나 먹으면서 주로 좁은 동굴에서 종일 누워있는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 주인공에게 중요했던 것은 실제 생활이 아니라 좁은 동굴 속에서 누워서 상상 속에서 자기만의 향기의 세계를 창조해내는 그런 일을 즐긴 거죠. 상상 속에서 온 세계의 꽃씨를 뿌려서 그 꽃들을 가꾸기도 하고, 그리고 향기로 만든 책을 읽고 또 향기로 만든 술을 마시면서 그렇게 완전한 행복을 느끼면서 칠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칠 년이 지나고 나니까 자신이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이 생활에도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됐는데, 그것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기 자신에게서는 그 어떤 냄새도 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근데 결국 그 자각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내가 갖겠다라는 결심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 결심을 한 다음에 산을 내려오게 됩니다. 어쨌든 그 뒤로 다소 복잡한 이야기들이 이어지지만 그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주인공이 프랑스 향수의 메카인 그라스에 도착하게 되고, 그곳에서 다시 어느 향수 제조인의 도제가 되어서 기름 바른 종이를 이용해서 인간의 향기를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게 된다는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천 같은 데다가 기름을 잔뜩 발라가지고 뭐 동물이나 인간에게 이제 발라놓으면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름이 인간의 냄새를 흡수해서 흡수한 그 기름을 이용해서 에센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배우게 되는 거죠. 이 주인공이 그 방법을 배운 후에 이 그라스 지역에서는 결국 스물다섯 건의 연쇄 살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스물다섯 명의 피해자는 모두 십 대 중반의 소녀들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인상적인 장면이 보여지죠. 결국은 이 주인공이 살인자라는 사실이 밝혀져요. 그래서 살인 혐의로 체포되어서 처형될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그런데 그 자리에서 이 주인공은 그 스물다섯 명의 희생자들의 향기를 추출해서 만든 향수를 뿌리고 등장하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향수를 뿌리고 그 처형장에 등장했는데, 그런데 정작 지금까지 그 주인공의 그러니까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는 걸 보려고 기다렸던 그 수천 명의 군중들이 그를 보자마자 모두 사랑에 빠져버리는 거죠. 게다가 심지어는 살해된 딸의 아버지마저도 그 주인공에게 사랑에 빠져버리는데, 아마도 그 주인공에게서 죽은 딸의 냄새가 풍겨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것을 통해서 주인공은 결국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게 된 거죠. 이제 주인공은 향수의 힘을 이용해서 전 세계를 지배할 수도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막상 그렇게 된 순간 주인공은 이 상황에 전혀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것이야말로 자신이 가장 혐오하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제서야 자신은 오직 자신을 향한 타인들의 증오와 또 그런 타인들을 향한 자신의 증오를 통해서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걸 깨닫게 된 겁니다. 결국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통해서 세상을 지배하겠다고 결심했던 동기는 타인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증오 때문이었는데, 막상 그 목표를 이루고 나니까 타인들이 자신을 증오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너무 사랑하고 숭배하는 거예요. 그것을 견딜 수 없었던 거죠. 그것이야말로 자신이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결과였고, 그래서 주인공은 모든 악취의 근원인 파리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공동묘지로 향하게 되는데, 이곳에는 도둑이나 살인자, 무법자, 창녀, 탈영병, 불량배 등 온갖 종류의 천민들이 모여 있던 곳이었습니다. 마침내 이곳에 도착한 주인공은 그들 앞에서 자신의 몸에 향수를 뿌리고요. 그리고 그 향기에 도취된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그의 몸을 뜯어먹고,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행복감을 느꼈다는 그런 이야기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이 작품은 철학적이고 냉소적인 작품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 얘기를 조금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결국 주인공은 자신이 창조한 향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유혹할 수 있었지만 그 사람들이 빠진 것은 향수지 주인공 자신이 아니잖아요. 그걸 깨달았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 어떤 누구도 주인공의 본래 모습에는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라는 것.
게다가 자신이 만든 향수는 모든 사람들을 유혹할 수 있었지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속일 수 있었잖아요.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속일 수 없었다는 거죠. 결국은 모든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 자기 자신만큼은 결코 속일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건데, 실제로 간혹 우리도 누군가에게 우리 내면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욕구를 느낄 때가 있죠. 하지만 제가 아는 그 누구도 그런 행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술에 취해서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누군가에게 자신의 진짜 내면의 모습을 보여주면 큰일이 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결국 모든 인간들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가리고 살아가고 있죠. 마치 향수로 자신의 체취를 가리는 것처럼 자신의 진짜 내면의 모습을 감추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하지만 아무리 그렇게 해도 타인들을 속일 수는 있지만 자기 자신까지는 결코 속일 수 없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끔찍한 자기 모순에 빠지게 되는 지점인데, 철학적으로 보면 이런 귀결이 가능한 겁니다. 타인을 속일 수는 있지만 결코 자기 자신을 속일 수 없다라는 말은 이렇게 뒤집어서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 자기 자신을 속일 수 없다면 타인을 속이는 게 무슨 소용이지? 하는 질문으로 귀결이 되는 겁니다. 결국 자기 자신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어디에도 없다라는 말인데, 그래서 아마도 제 생각에 작가는 우리가 좋은 향수를 뿌려서 자신의 악취를 가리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자신에게서 풍기는 악취의 근원적인 요인들을 하나씩 제거해서 나쁜 냄새가 점차 사라지고 보다 우리에게서 인간적인 향기가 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진지한 철학적 주제를 정확한 역사적 사실과 향수라는 아주 효과적인 비유를 사용해서 풀어낸 아주 제대로 된 명작 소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